시아야. 아, 시아 어디 왔어 지금? 대고모 할머니 댁에 왔지 우리 시아? 아이고. 어? 시아 울지도 않고.
사진 찍어준다는 게 웃네 또.
아, 아, 울지도 않고 잘 타고 왔어요. 한참 타고 왔지? 아이고 좋아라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좋아. 우와. <laughs> 시아야. 아? 아이고 침을 이렇게 흘려. 우리 시아. 어? 아, 우리 재밌게 놀다 가자. 응? 네, 그래야지 아가. 어? 아, <laughs> 오야. 시아야, 우리 시아 지금 어디 갔다 와? 응? 어디 갔다 와, 우리 시아?
쌍동안 우리 전북고속도로 타고 가는 걸로 나오지?
어? 응?
네.
시아야.
그 훨씬 나을 거야 아마.
네.
아, 눈부시다. 아이, 눈부시네. 아,
그런 얘기 그러지 말아야 그런 얘기 들을 거야.
<laughs> 시아야. 아, 우리 시아 여러 일정들이 많았는데 다 잘 소화했어. 아주 기특해. 오늘도 차 안에서 잘 자서 엄마랑 아빠랑, 아빠는 운전했지? 그리고 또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잠도 자고 오고.
네.
아유, 울지 않아서 엄마 마음도 애달게 안 하고 이뻐요 아주.
응.
<laughs> 음.
제일 이뻐요. <laughs>